지혜의 노래, 길 없는 길 위에서 걷는다. 깊은 어둠 속에서도 왜 걸음을 멈출 수 없을까요? 어둠이 짙어지자 물가의 새들도 떠나고 논일하던 사람들도 자리를 비웁니다. 그러나 길 위의 산승은 길 없는 길을 떠날 수 없습니다. 6월의 개구리 소리가 처량히 메아리치고 사방 어둠은 장막을 이루지만 산승의 걸음은 은혜를 갚고자 하는 뜻으로만 깊어갑니다. 별마저 사라진 지독한 어둠 속에서 그는 힘을 다해 걷습니다. 왜냐하면 힘껏 걷다 보면 여명이 찾아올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생이 다하는 날 산승도 물새와 농부처럼 돌아갈 길을 따라 걸어갈 것입니다. 길 없는 길 위에서 부는 바람처럼 삶의 길 또한 그러합니다. 발원문. 이 영상이 법우님들의 발걸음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발원하며 짙은 어둠 속에서도 여명을 믿고 걷는 삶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마하반야바라밀.